벽암록 제86칙 <clears throat> 운문이 부엌과 삼문이라고 대답하다란 공안입니다. 수시 세상을 한 손에 움켜쥐어도 털끝 하나 새어나가지 않게 하고 모든 번뇌망상의 물줄기를 다 끊어버려 물 한 방울도 흐르지 못하게 해야 한다. 말을 했다 하면 바로 틀리고 망설이면 곧 어긋나게 된다. 말해보라. 무엇이 이 관문을 뚫고 나가는 안목인가? 말해보라. 본칙. 운문화상이 어느 날 대중에게 말했다. 사람마다 모두 광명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보려고 하면 보이지 않고 캄캄해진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그대로 광명인가? 말이 없자 화상이 스스로 대답했다. 그것은 부엌과 삼문이니라. 그리고 한마디 덧붙였다. 좋은 일도 없는 것만은 못하느니라. 송하여 이르되 스스로 갖추고 있는 빛이 홀로 빛나니 그대를 위해 한가닥 길을 열어 놓았도다. 꽃잎은 시들고 나무는 그늘도 없으니 살펴본다면 그 누가 이를 모를 것인가? 보고도 보지 못했는가? 거꾸로 소를 타고 법당에 들어가는 것을. 사족을 붙이자면 중국 선종의 가람은 칠당가람이라 해서 7개의 건물이 기본적으로 배치되어 있다. 금당, 법당, 승당, 고리, 욕실, 동사, 삼문이 그것이다. 금당은 불전이라고도 하며 부처님을 모시는 곳이고, 법당은 설법을 하는 강당이다. 승당은 수행승들이 머물며 좌선을 하는 것이다.
불법승 삼보로 당호 이름을 붙이는 것이 이채롭다. 고리는 주로 주고라고도 하는데 부엌을 말하며 욕실은 목욕하는 곳이다. 동산은 화장실인데 대개 동쪽에 짓기 때문에 붙인 이름이다. 서쪽에 지을 경우는 서정이라 한다. 삼문은 문이 세 개여서가 아니라 문은 하나이지만 그 문을 통과하면 공해탈, 무상해탈, 무원해탈 등 삼해탈을 성취하는 것이라 해서 붙인 이름이다. 절의 초입에 세운다고 해서 산문이라고도 한다. 운문화상이 광명이 깃든 곳을 묻고는 스스로 대답하기를 주고산문이라는 것은 부엌과 삼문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칠단가람이 갖추어진 선사를 총칭하는 말이다. 그러니까 참선하는 납자가 사는 선원 전체에 광명이 깃든다는 뜻인 셈이다. 화상이 이렇게 말한 뜻은 주고산문 안에 산다는 것 자체가 불성광명을 현실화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한국식으로 말하면 선방 문고리만 잡아도 삼세윤회를 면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다. 그러나 화상은 이것만으로는 부족했던지 다시 호사불여무라고 덧붙였다. 그대들이 주거 산문 안에서 하는 일이 다 광명의 발현이지만 그것도 없는 것만은 못하다는 것이다. 좋은 일은 좋은 일이라 집착하고 나쁜 일은 나쁘다고 싫어하니 사량과 분별이 생겨 오히려 불성광명을 구속해서 캄캄하게 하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좋은 일도 없는 것만 못한 일이 참 많다. 사탕이 달다고 많이 먹으면 이빨이 썩고 모피옷이 좋다고 여름에도 입으면 땀띠가 나는 것과 같은 이치다. 공짜 술이라고 너무 많이 마시면 내일 아침에 일어나지 못한다. 좋은 일이라고 너무 좋아할 일이 아니다. 헉!